안 듣지?
진로식 안 해. 네가 스스로 부장이라 했어.
아, 다 이과예요? 아, 어떻게
뭔데? 이거 뭐야? 근데 짐승이 왜 이럼?
아니, 노래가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뭔지 알려주면 안 돼?
아니 왜 안 뽑히는데?
뭔데?
달라고!
아니 이게 뭐임? 네?
레전드 멍청한 거 아니야?
뒤집어 주시면 돼요.
뭐야? 진짜. 어 됐다. 어렵다 어려워. 언니가 해줄게.
아니 나 하고 싶은데? 야 이거 어떡해? 야 어떡해?
아니 이렇게 산소 차단.
와.
저게 1번이죠. 이게 1번이죠.
미리
찍어야지.
야 일본.
나도 찍어줘.
주 버스로 왔다고.
우리 짐을 어디에 펼치는 게 좋아?
아, 그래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노래로 갈까요?
아, 처음 곡은 좀 신나는 곡으로 할까 해가지고요.
네.
예, 해운대 연가 한번 해볼까요?
해운대.
수민아 키스 해봤냐? 어? 수민이 공항을 안 하는데?
수민이 아무것도 못했는 거 아니야?
그냥 수민이 의외로 키스 해봤을 수도 있어. 잘 마실게.
수민이 너무 뜨거운 것 같아.
근데 얼마나 미쳐야지 컵 받침에 이 티백을 놓을 생각을 함?
이게 미친 거야? 그냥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이게 컵 받침인가? 야, 이거 뒤집은 거 아니야? 네가 더 미친 거 아니야? 이 지랄로 놔둬야지. 어디 아프냐? 시각적 핑계.
야, 너 비린내 나지 않냐?
게맛살 들어있다고.
아, 너무 싫은데. 아니, 애초에 seafood임. 미친 거 아니? 나 해산물 안 먹는 거 알고 저격한 거 아니? 와우.
진짜 맛있겠죠?
<laughs> 푸딩 먹어볼게요.
신경 쓰지 마. 어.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수민아 화장실.
맛있겠죠?
수민아 화장실. 왜? 저 화장실에 있다고.
개웃기네. 아니, 유튜브 찍잖아, 얘. 아, 지금 좆됐는데 이거 찍고 싶은 거임, 혹시?
아, 예쁘긴 함. 얘 근데 이게 보통 좋단 게 아니긴 함. 브이로그 뭘 찍고 있어요? 확실히 일본 같진 않다, 그지?
수학여행 철이어서 일본 학생들이 많겠네요. 일본 학생들은 교복 입고 수학여행 갑니다. 우리 공연도.
유후 유.
별걸 다 찍네.
아, 이거 아까 존나 어, 맞아.
저기.
아, 나 얘 홍대 입구에서 만난 적 있어.
야, 근데 중간에 폭죽 터지는 게 좀 씹이었어. 뭔지 뽕 하는 거.
아니, 너무 지리던데 나는? 너무 멋있었어. 야, 약간 퀄리티가 지린 근데.
かけて絵を鑑賞すると、まるで絵の中から人や物が飛び出
뭉개.
방금 봤음? 뭐가 지나간 거지? <laughs> 노래가 어디서?
어. 근데 확실히 <laughs> 유니버설 스튜디오에서 가장 고어한 곳은 여기. 원숭이 침대에서 팬이신 것 같아요.
이거 가방 봐봐, 가방. 아, 괜찮은데?
응?
아, 이거 뭔가 정의로워.
안 내면 진다.
아우보 있죠라고 붙는데. 안만 가도 그러니까 전화가 오겠지.
역시 미안.
아야, 아야.
나 토할 것 같아 지금.
I didn't know they had that, but that sounds like a good idea.
대성 마이맥.
Be careful, thanks so much.
알겠어. 더워서 안 예뻐. 인생이 안 예뻐. 그걸 왜 그렇게 찍어? 근데 저 새끼들 와?
몰라.
아니 니 때문에 <laughs> 내가 사진 찍으려면 맨날 은수가 막.
동영상 아니야?
형 안 나오는데.
나오잖아 이제.
와, what the hell.
야.
이거나 빠른 거 아니에요?
저기 미터도 찍을 생각 없구나.
야스민 너무 무서워요.
야, 여기 일본 느낌 나게 좀 일본어 좀 해봐. 약간 대화처럼. 약간 지나가는 행인들이. 마음에 듦. 어떡함?
얼만데? 이게 사고 싶으면 4만 원짜리를.
얘 얼마?
안티파라들 줘줄게. 밥 먹? 밥 먹고 거기 가냐고 미친.
두 개 나왔는데?
응, 나도.
어! 가자.
I just wanted you to watch me dissolve slowly in a pool of your love.
없어. 우리 요번에 다들 수학여행 너무 잘했고, 그죠? 그래서 아마
어떤 미친 새끼가 방금
진짜로?
아. 한국어 어디감? 이상하다. 에? 아, 여기 있구나. 아삭아삭 씹히는 자몽맛 얼음.
졸라 조그맣네.
아, 개 귀여워.
안녕하세요.
그들의 방어해.
맛있어요. 얘 정체가 얘였던 거임?
그런 거 같아.
개웃기네.
타마자라시. 타마자라시래, 이름이.
노래 따로 다녔어.
니 폰이 좀 달라.
Here you can see the original one, I think.
저거 눌러. 안 돼? 안 되네. 그런 게 많은가 봐.
음. 음.
이래도 되는 거임? 살짝 약간
우리 얘 아는 사이잖아. 근데 얘는 가격이 안 적혀있네. 진짜 모르겠다, 난. 유명한 애인가?
도지 오빠랑 한컷 타셈.
맛있겠다. 근데 저건 뭐임? 개징그러운데?
몰라, 한 명이 다 시켰나? 후불 결정이노? 찍자.
너무 초라해 보이네. 인정. 나 돈펜 슬리퍼 사고 싶어 했어.